할렐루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 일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열왕기하 십칠 절, 십칠 장 말씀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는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기록하는 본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칠 절 말씀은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 제목처럼 이 일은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북이스라엘이 어떤 이유로 어떻게 멸망을 당하게 되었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본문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이유를 단 한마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겼기 때문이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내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과 우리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나 자신을 돌아보는 오늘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앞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이 멸망의, 멸망을 당하기 직전의 상황이 어떠하였는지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먼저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십칠 장 말씀은 아하스가 남유다를 통치한 지 제십이 년이 되던 해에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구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그 호세아에 대하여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이 절 말씀에 가서 보시면 호세아, 호세아 왕 역시도 여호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하기는, 행하기는 하였지만 전에 있었던 이스라엘 왕들처럼은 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서 보게 되면 무엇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까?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을 침략했고 호세아는 살만에셀의 왕의 종이 되어 그 앗수르 나라에 조공을 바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가서 보면 호세아는 애굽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요. 또 앗수르에 바치던 그 조공들을 한 번에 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은 그 호세아 왕을 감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앗수르의 왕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한 지 삼 년 만에, 호세아가 왕이 된 지 구 년 만에 앗수르가 사마리아 성을 정복하게 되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멸망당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야 했던 현실을 육 절 하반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라고 육 절 말씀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멸망한 이유로 말미암아 멸망, 멸망을 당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자기가 태어나고 지금껏 살아왔던 땅, 나뿐만 아니라 우리 앞에 살았던 선조들, 그 선조들이 대대로 살아왔던 그 땅에서 쫓겨나서 이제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낯선 이방 땅으로 강제 이주를 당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칠 절과 팔 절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을 당하게 된 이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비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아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칠 절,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앞서 봤던 국제적인 정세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앗수르, 이스라엘과 애굽과의 관계 때문에 멸망을 당한 것이 아니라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 가서 보면 성경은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어떻게 기록하고 고발하고 있습니까? 구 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며 그, 하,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였고 모든 성읍과 망대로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온 이스라엘 성읍 가운데에 우상을 섬기는 산당들을 세웠다라고 기록합니다. 또 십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모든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웠고, 또 십일 절, 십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물리치셨던 그 이방 사람들처럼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악을 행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경노하게, 경노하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십이 절은 무엇을 기록합니까? 그들이 우상을 섬겼다라고 말하면서 이 우상을 섬기는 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떤 일이었다고 기록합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었다라고 십이 절 말씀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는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짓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낱낱이 기록해 주고 있죠. 그러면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마음속에는요, 한 가지 질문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어떤 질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우상숭배의 죄를 짓는 동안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 우리가 어린아이가 물에 뛰어들거나 위험한 물건을 잡으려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행하면 안 된다는 것 알고 그래 멈추겠지 이렇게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후다닥 달려가서 그 칼을 뺏고 더 이상 그 강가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 세우지 않습니까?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말씀 가운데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질문도 동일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로 미친 듯이 달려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냐라는 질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그 거룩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는 동안에 방관하기만 하셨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도 일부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질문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기록하는 이 저자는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그 질문, 그 질문 앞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행동들은, 취할 수 있는 액션들은 다 취하셨다라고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 우리 십삼 절, 십사 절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몫같이 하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하기, 회개시키기 위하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다고 말씀합니까?
선지자들과 선견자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 보내셨고 그 선지자와 선견자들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 말씀에 가서 보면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 조상들의 목과 같이 하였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기록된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 십오 절과 십칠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례와 시작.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또 자기 아멘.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보면요, 버리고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무슨 말씀, 무엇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의 말씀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또 십육 절 말씀에 가서 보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어떻게 했다고요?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이 버렸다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하루 바쁜 삶을 살다 보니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명령을 받은 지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가다 보니 의도치 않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 언약, 규례와 언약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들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아, 이제 내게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필요 없어. 내게 소용이 없어. 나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규례와 언약과 그 말씀들을 의도적으로 갖다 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의도적으로 아주 노골적으로 등을 돌려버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 이 버리고라는 표현입니다. 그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죄를 지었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따르지 말라라고 하신 사방 이방 사람들을 따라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섬겼으며 하늘의 일월 성신과 바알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함으로 말미암아 내 사랑하는 자녀를 몰렉이라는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고 복술과 사술, 점치는 일과 남을 속이는 마술을 행하였다라고 말하면서 인간이 절대로 행해서는 안 될 가증한 짓들을, 가증한 그 행위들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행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오늘 말씀은 아주 낱낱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을 기록하는 이 열왕기하의 저자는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하여 이렇게 평가합니다. 허무한 것을 따라 허망하게 되었다. 허망한 것들을 뒤따라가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허망해져 버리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저자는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르게 되면 나 역시도 거룩하게 되어지지만 우상처럼 허무한 것들, 도무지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 허무한 것들을 따르게 되면 나 역시도 허망하게 되어진다. 즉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가 누구를 따르며 누구를 섬기는가에 따라 우리의 정체성은 달라지게 된다. 우리가 따라가는, 우리가 믿고 섬기는 그분에 의하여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은 결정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나는 누구를 따르며 누구를 섬기고 있는가? 나는 누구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나 자신에게 던져보고, 나는 진짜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다른 것들, 이런 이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인가? 이 땅을 살아가는 죄의 종인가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십팔 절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기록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팔 절 말씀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아멘. 본문의 마지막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서 제거해 버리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의 이후의 말씀들을 읽어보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 죄악이 비단 북이스라엘의 죄악뿐만 아니며 남유다 역시도 동일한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놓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본문의, 본문 이후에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온, 민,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역시도 이스라엘 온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려버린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쫓아내셨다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절대로 북이스라엘은 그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하였지만 남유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남유다 백성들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며 하나님을 배역하며 살았다는 것을 분명히 기록하죠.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남유다는 멸망을 당하지 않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시면서도 남유다는 끝까지 참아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시간의 문제이지 남유다가 잘났기 때문에 남유다 백성들이, 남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했기 때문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과, 그리고 남유다 역시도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멸망당하고 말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남유다 역시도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하나님 앞에서 쫓아내셨다라는 말씀을 통하여 남유다 역시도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말씀들을 기록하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그 이유가 당시의 정치적인 상황, 외교적인 상황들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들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과 율례들, 그 하나님의 말씀들은 팽개쳐 버리고 하나님이 섬기지 말라 하신 그 우상들을 섬기는 그 죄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지금 역시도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깨달았다면 우상이 아니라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잘 섬긴, 섬겼다고 한다면 북이스라엘 멸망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생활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주일마다 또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요. 특별히 오월, 유월을 지내는 동안 우리는 예배 자리 지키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아, 내가 도저히 이 예배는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 말씀하실 수준의 우리의 예배인지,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예배를 우리는 드리고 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은 것은 멸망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기쁘게 받으실 수 있는 예배, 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